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4절까지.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는 어제 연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보의 개념은 헌금보다 더 넓다. 그래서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돈으로 헌신하는 거고, 물론 넓은 의미에서는 다 헌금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본문에 연보라고 하는 그 단어를 굳이 갖고 온 것은 원래는 이제 이게 코이노니아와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체를 살리는 일. 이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때 당시에 아주 좋은 부분도 있었고요. 또 어떤 부분은 이걸 악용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로마에서 유대인들을 다 떠나라 라고 했던 정치 그런 했던 그 터툴리안 전에 이 그 티베리아스라고 하는 그 황제가 있을 때인데, 그때 그 바울처럼 바울이 이제 이런 말을 해요. 한번 볼까요? 3절에 보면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인정한 추천서죠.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라. 그래서 여기서 너희 은혜가 뭐라겠죠? 연보라겠죠. 연보. 연보를 가지고 가게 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너희가 인정한 사람, 이건 추천서를 받은 사람, 왜 이야기를 하냐면 그 티베리우스 황제 때 그 로마의 이제 유대인이 하나가 왔습니다. 그 사람이 와서는 자기가 자칭 그 모세의 선생, 그러니까 율법 선생이라고 하면서 말씀을 전한 거예요. 거기에 이제 풀비아라고 하는 여성이 로마의 아주 귀족 부인이었는데 이 사람이 유대교로 개종을 합니다. 그때 이제 이 무렵이 비슷한 무렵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개종한 여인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굉장히 어려움에 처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도와야 된다. 바울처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자주 옷감, 그때 당시에 자주 옷감이 굉장히 비싼 거였거든요. 그거와 금을 좀 어느 정도 해서 보내면 그 사람들이 좀 유익이 될 거야 라고 얘기해요. 그때 이 여인이 이제 자기를 가르친 선생이니까 그거를 이제 그렇게 합니다.
했는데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혼자 하기가 힘드니까 세 명의 사람과 함께 이렇게 자꾸 설득을 시켰어요, 여인을. 그래서 이제 그것을 받아냈어요. 내는데 이 사람들이 가지고 도망간 거야. 이 사실을 알았어요. 이 사실을 남편인 이제 사우트리아스가 알아가지고 이 사람이 귀족이니까 황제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터툴리안이 티베리우스가 화가 나가지고 유대인들은 다 떠나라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정책이 먹히질 않아요. 이제 그리고 나서 다음 황제의 때에 이것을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아주 괴팍한 놈들이 많고 사기꾼이 많다. 또 절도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헌금을 이용해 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그것을 황제에게 보고를 해요. 그래서 황제가 이일저일 합쳐가지고 나중에 이제 기독교인들, 특히 유대인들을 저희 로마에서 떠나게 하는 정책의 하나의 어떤 발판으로 삼습니다. 그게 실제 요세푸스의 이야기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 그래서 바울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소문이 있으니까 함부로 헌금을 안 해요. 그래서 추천서를 쓰는 거야. 그래서 그런 이야기 때문에 오늘 3절이 나온 겁니다. 3절 다시 볼까요? 내가 이를 때에 누가 인정한 사람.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그 현금을, 이 연보를 보내기도록 하자. 그래서 가능하면 나도 같이 갈 테니까 그렇게 하면서 헌금, 즉 연보에 대해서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연보를 한 사람들도 중요하지만 연보를 관리하는 사람도 중요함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목사도 그런 유혹에 많이 빠지기도 해요. 주변 사람들도. 그러니까 성도들이 주는 거예요. 저도 이번에 인도 갈 때 어떤 분들은 목사님 그냥 이렇게 목사님 쓰십시오. 어떤 분들은 거기 가서 잘 쓰세요. 이렇게 준 분들도 계세요. 그럼 내가 이거 다 쓰라고 준 건지 가서 선교사를 주라고 한 건지 이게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가서 제가 그냥 충분히 다 주고 왔어요. 갔더니 뭐 충분히 다 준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준 거에 대해서는 다 전달을 암암리에 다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아직 이제 한국 돈으로 해서 붙이지 않는 돈이 지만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한 600 정도 돼요. 그래서 그거 이제 오늘 정도 보내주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항상 고민이에요, 저도. 그래서 이게 나를 쓰라고 한 건지 아니면 교회를 위해서 쓰라고 한 건지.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딱 모아가지고 저축 그대로 그 통장에 넣어놔요. 넣어놨다가 이 상황이 되면 이제 그때 거기에 맞춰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때는 개인적으로 이것을 저기 해서 하기도 하고, 또 헌금으로 바로 드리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주로 사용을 하는데, 그 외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주면 절대 손 안 건들죠. 이거는 무슨 헌금입니다. 무슨 헌금. 그러면 절대 손 안 해. 심방 가서도요. 저는 심방 가서도 이제 심방감사헌금 드리잖아요. 그러면 저는 제가 절대 안 가져와요. 바로 옆에 있는 교역자들한테 줍니다. 보셨죠? 저는 제가 안 돼요. 왜? 혹시나 성경 안에도 넣어놨다가 제가 다음날 못 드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분은 왜 오늘 어제 내가 헌금했는데 안 해지? 근데 우리 교역자들이 가끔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럴 수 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들이 책임이니까 될 수 있으면 우리가 그렇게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관리하는 사람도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본문에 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런데 자, 16장 1절 보겠습니다. 1절에 보시면 읽어봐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예, 성도를 위하여 연보에 관해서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랬잖아요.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그러면 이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말한 게 있다겠죠. 그건 조금 이따 찾아보고 2장 10절 미리 찾아놔봐요. 이거는 보세요. 성도 연보에 관하여, 그러니까 성도에 관하여, 연보에 관하여 너희도 그렇게 하라. 너희도 그렇게 하라. 근데 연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하느냐? 자, 15장 몇 절이냐면 57절, 57절, 58절 보세요. 근데 여러분 성경 보십시오. 성경에 그 전에 보시면, 그 전에 자 보십시오. 56절 보세요. 사망아 너희 56절, 자신이 없으면 앞에 그거 끄고, 예. 자, 사망아, 사망이 쏘는 것은 뭐예요? 55절이네요. 55절에 보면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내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뭐라고 되냐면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그 다음에 죄의 권능은 뭐라? 율법이요. 그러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뭐를 주신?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승리를 줬다는 것은 뭐예요? 사망에서 뭐했다? 이겼다는 거죠. 그러면 사망에서 이겼다는 말을 두 자로 뭐라고 그래요? 부활이에요, 부활. 그러니까 부활을 주신 하나님께 뭐했다? 감사했다. 지금 말하는 것은 뭐예요? 지금 어떤 성도들 얘기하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을 믿는 성도들. 부활의 신앙을 믿는 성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뭐하라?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여기서 부활한 성도들은 무슨 일을 해야 된다? 항상 주의 일에 뭐하는 자가 되라? 힘쓰는데 앞에다 뭘 붙였어요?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음이 아니라. 그러니까 주의 일이 뭐냐? 주의 일이 뭐냐면 16절에 성도를 위하여 뭐 하는 것? 연보를 하는 것. 이게 주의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주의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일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갈라디아서 2장 10절 주의 일이 어떤 것인가? 자, 한번 찾아볼까요? 그 앞에, 예, 갈라디아 이 앞에 있네. 자, 앞에 읽어보세요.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뭐하고 기억하도록 부탁했다. 나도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뭐했다? 행하여 왔노라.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 더욱 힘쓰고, 아까 그랬잖아요. 행하여 왔노라. 힘써 행하여 왔노라. 이게 뭐냐면 주의 일이요. 주의 일이 뭐예요? 가난한 자들을 뭐하는 것? 기억하는 것. 어제 기억한다 이 말이 뭐라겠죠? 아이고 불쌍해라, 어쩔까. 이게 아니라 그걸 보면 길거리에 아니 뭐 이게 성도가 어려운 걸 보면 그의 형편을 따라서 그에게 뭐 하는 거예요? 직접 구제하는 것. 그러니까 행동으로 옮기는 게 뭐라겠죠? 기억하는 거라. 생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왔으면 그것을 뭘로 옮겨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게 뭐 하는 것? 기억하는 것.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번에 가서 보니까 아이고 그 막 무슨 헬기가 막 뜨는 것 같아요. 그 태권도 선교센터에. 그래서 이거 어디서 이런 소리가 나냐 했더니 선풍기가 5대가 있는데 우리도 몇 대요? 우리도 5대네. 4대네. 그 밑에도 있고. 근데 우리 소리 안 나잖아요. 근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제가 말씀을 못 전하겠더라고. 에어컨도 있고 하는데. 내가 그랬어요. 아, 왜 이렇게 저게 커? 인도 건 저렇게 커? 그랬더니 아니요, 우리 선교사가 돈이 없어서 싼 거 사다 놔서 그렇대. 그래요? 그러면 비싼 건 소리 안 나겠네? 안 난대요.
근데 저는 이제 몇 번 들릴 때마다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더워도 끄고 하자. 껐더니 바람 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고 있다가 제가 이제 기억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뭘 기억해요? 여러분이 주신 돈이 있잖아요. 가서 쓰라고 한 돈, 그 좀 가지고 하나. 근데 이걸 그걸로 할까? 아니면 내가 할까? 자꾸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하다가 거의 될 때 전자 기계 파는 데 가자. 그랬더니 왜요? 내가 저거 5대 사야 되겠다. 4대인가 5대인가 되니, 아, 6대인가? 하여튼 뭐 해주는 김에 사무실 것까지 해달라고 해서 그러면 6대인가 하여튼 모르겠어요. 몇 대인가. 돈이 얼마 필요해. 그래서 얼마 필요하대요. 가자 그랬더니 그냥 돈으로 주세요. 본인이 가서 사겠다고. 그래서 제가 줬어요. 그게 뭐예요? 기억하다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겼잖아요. 아이고 저거 사줘야 되는데 사줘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상형판을 보면서 아, 주고 오는 거죠. 근데 우리는 도울 때 항상 어떻게 하라 했어요? 무릎 꿇고 도와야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애가 필요할 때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돕는 건 안 돼요. 그렇잖아요. 그가 필요로 할 때. 근데 그것도 내 형편에 따라서 반드시. 그래서 일단 연보는 누가 할 수 있느냐? 부활의 신앙을 믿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의무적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것이 그래서 뭐라고 했느냐면, 자, 요거는 16장 1절 보세요. 부활의 신앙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연보를 해야 되는데, 이 뭐죠? 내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뭐한같이 명했다. 이 말은 명령이에요, 명령. 명령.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돌보는 거는, 부활의 신앙을 믿는 사람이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의무라는 거예요. 의무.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제도 우리 이제 식사를 하고 식구들끼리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애들한테 나는 내가 이렇게 우리 교회를 자꾸 이렇게 흘려보내자고 얘기하는 거를 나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근데 이거 분명한 거는 하나님의 물흐름 속에 몸을 던진 거예요. 그러면 목회가 쉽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그 물흐름 속에 목회를 던지지 않고 내가 역으로 막 가려고 하면 무지무지 힘든 거예요. 무지무지 힘들어요. 그래서 아, 나도 모르겠어. 근데 아까워. 아깝다고. 왜? 당장 쓰고 싶을 일도 많고 하고 싶은 일 많잖아요. 근데 돕는 건 아까워. 근데 이 심정으로 저는 도와야 되겠어요. 아까운 심정으로. 왜요? 안 아까운 심정으로 돕는 건 이건 돕는 게 아니라니까. 예. 이거 가져. 나 2개 있으니까. 이거 아니라고요. 내게 필요해요.
나도 아까워요. 제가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좀 그런데 꼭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분명히 필요한 거는 도울 때 이런 생각이 돼요. 나는 부활했는가? 쉽게 말해 부활의 신앙을 믿는 사람인가? 이걸 토대로 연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겸손해져요. 왜요? 누구 생각하면서 하는 거니까. 그렇죠. 하나님 생각하면서 하는 거니까 사람이 겸손해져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무궁무진하는 것을 주셨잖아. 맞습니까? 조그마한 게 준 게 아니라 엄청난 걸 나에게 하나님 나에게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생색낼 수가 없어요. 낼 수가 없다고. 더 못 줘서 미안하다니까. 더 못해서 미안하더라고요. 뭐 선교지뿐만 아니고 다른 데 마찬가지죠. 자, 근데 우리는 그래서 연보는 누구한테 하는 거라 했죠, 어저께? 아니, 하나님께 하는 게 아니라 했잖아요. 사람한테, 가난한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 그것이 누구한테 하는 거라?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거라 그랬어요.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주는 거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갚아주시리라. 있습니까? 그래서 돌보십시다. 그리고 하셔야 돼요. 성경대로만 살면 하나님 복 주십니다. 주셔요. 자, 그 다음에 2절 보겠습니다. 이게 방법이죠. 방법. 매주 언제? 첫날에, 매주 첫날. 그러니까 첫 열매를 드리는 심정으로 드리자는 거야. 그리고 모든 것을 내가 드리겠다라고 하는 그것을 드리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첫 열매를 드렸어요. 우리 내일 월초 예배잖아요. 첫 것을 드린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다음 것은 하나님 내게 복으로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월초 예배를 드리자는 거예요. 드릴 때는 항상 수메르인들은 그 월삭을 엄청 중요했던 그 전통이 유대인들에게 내려오면서 월삭과 안식일을 그들은 철저히 지켰어요. 하나님 믿는 거죠. 나중에 그걸 가지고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바꿉니다. 성경 구약시대 구약성경 보십시오. 월삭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저는 월삭 예배를, 그 월초 예배를 드리면서 그 전에 잘 몰랐는데 하나님 명령이 제 감동이 와서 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 구약을 찾아보니까 월삭 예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월삭이 너무 많아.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월초. 근데 어떤 분들은 월초 하니까는 월초가 주일날이나 월요일날 새벽 예배 좀 토요일날 낀다. 그럼 안 드린대요. 그리고 다음날 드린대. 그건 월초 아니지. 우리는 토요일 날 끼면 토요일 날 하고 주일 날 끼면 주일 날 해요. 첫 번째 드려지는 열매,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건, 그 다음 것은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실 거예요. 저는 이걸 믿고 드립니다. 참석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미리 준비하라는 거죠. 그래서 헌금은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미리. 연보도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감정으로만 안 된다니까요. 감동으로만 안 돼요. 그리고 목사도 그걸 사기치면 안 되죠. 여러분 많이 드려서 복 받는 게 아니에요. 형편대로 드려야 복 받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빚어서 드릴 필요 없어. 집 팔아가지고 드릴 필요 없어요. 그러나 제 경험으로 보면 형편이 어디까지가 형편인가? 제 경험으로 보면 부담스러울 때까지 드렸을 때가 형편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자꾸 생각나. 자꾸 생각나. 여러분 지금까지 헌금 드려준 중에 수많은 헌금을 드렸어요. 근데 솔직히 지난주에 주일헌금 드린 거 생각나요? 나요? 잘 안 나. 왜? 조금 드렸으니까. 부담이 안 드리게 드렸으니까 생각이 안 나. 근데 지금 일생일 때 기억하는 게 있을 거예요. 정말 기억나는 헌금이 있을 거예요. 연보가 있을 거예요. 저도 그게 있거든요. 저도 언제냐면 애기 금반지 붕집회 때, 그 부목사 때 있잖아요. 근데 금반지 있는 거 하나님께 드렸어요. 저는 제 마음에 그때 당시에 돈이 없었어요. 드리고 싶어도. 근데 그걸 드렸어요. 전재산 드리다시피 드렸어요. 근데 부흥강사가 생각해요. 뭐 이런 걸 드렸어. 정리해서 갖고 오면 되지. 딱 한마디 하는데 제가 그때 그랬어요. 당신은 복 못 받겠다. 내가 어떤 심정으로 드렸는데. 그 후에 제가 그 교회를 찾아갔어요. 그 분강사 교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리 교회 짓다 보니까 제가 그분이 부평으로 갔더라고. 모란에서 목회하다가 저기 모란인가 모래낸가 거기서 목회하다가 거기서 우연히 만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빚더미 위에 앉아있더라고. 성도의 헌금을 우습게 여기면 하나님 복 안 준다고요. 저는 정말 정성을 다해서 올렸거든요. 그것이 기억이 나요. 애기 돌반지 그때 몇 개인가 세 개인가 드렸어요. 그게 전재산이었거든. 우리들한테 그 뭐 전재산이는 좀 그렇고 그 가용할 수 있는 돈의 전부였거든요. 그때 당시. 네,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공짜가 없어요. 여러분의 그 정성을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헌금 많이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의 형편대로 하시면 돼요. 어떻게 보십시오. 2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 각 사람이 뭐를 따라? 수입을 따라서. 수입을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하지 않게 허겁지겁 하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했다가 하자. 그런 거예요. 주일날 헌금 꼭 토요일이나 그 전날 아니면 딱 미리 준비했다가 하나님께 드려. 같은 돈이라도요, 새 돈 딱 드리면 기분 좋잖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다고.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시겠어. 그 정성을 받는데. 우리 어떤 권사님은 다리미 해가지고 드리더라고. 예. 참 이런 정성들이 우리 안에 필요해요. 제가 그 다음에 마지막 그랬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자, 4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3절. 자, 읽어봐요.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예, 어디 예루살렘으로 뭐하다? 가지고 가게 한다. 근데 뭘 가지고 간다 했죠? 은혜, 은혜, 은혜. 은혜라고 하는 단어를 보통은 카리스, 응? 카리스, 카리에서나 카리라고 하죠. 카리가 뭐죠? 항상 말이죠. 기쁨. 카리스는 원래 선물이에요. 선물. 그러니까 다른 번역을 보면 선물을 가지고 간다 이렇게도 번역을 해놨는데 저는 은혜라는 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은혜라는 말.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으면 내 안에 반응이 나타나는데 무슨 반응이 나타나요? 기쁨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그게 뭘 받은 거예요? 은혜 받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 시간에 기쁘면 여러분에게 뭘 받았다? 은혜 받았다. 그 다음에 도울 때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그게 은혜 받음이에요. 그걸 어제 뭐라 한다겠죠? 서로 돕는 거를 여호와께, 하나님께 뭐 하는 거라? 제사 지낸 거, 제사. 하나님 기뻐하는 뭐라? 제사라겠지요. 제사가 뭐예요? 코르반. 또 다 잊어버렸나 보네. 괜찮아. 또 계속 내가 울고 먹을 거니까. 제사는 뭐예요? 코르반. 뭐예요? 코르반. 코르반이 뭐예요? 그러면 제사. <laughs> 제사. 제사는 뭐예요? 코르반. 코르반은 제사. 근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 뭐 하는 것? 가까이 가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게 제사다. 이것이 예배요. 오늘 우리 예배 드리러 오셨잖아요. 이게 지금 누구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도 제사. 하나 가까이 가니까. 그 다음에 헌금하는 것도 뭐예요? 제사. 연보하는 것도 제사. 왜 대답을 안 해? <laughs> 아, 이게 알아서 해요. 찬양하는 것도 제사. 왜? 내 안에 기쁘어서 기쁨. 에덴이라고 했잖아요. 에덴. 이 은혜. 은혜. 그러면 기쁘잖아요. 기쁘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삶으로 제사를 지내십시오. 삶으로. 정직하면 돼요. 그리고 말씀의 깊이가 들어가면 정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부활의 신앙자로서, 내가 부활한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응? 하나님 흉내 냅시다. 그게 뭐죠? 의인답게 사는 거라겠죠. 응? 구제하고 돌보고, 꼭 헌금이 아니라도 돼요. 돈이 아니더라도 돼요. 응? 그들에게 따뜻한 말을 한마디 해주고, 직접 내가 그를 안타깝게 여기고, 그게 바로 연보지 뭐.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요, 하나님 기뻐하는 제사 지냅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